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이성은 목사입니다. 여러분 새 아침을 맞았습니다. 어제의 일은 어제로 마무리 짓고요. 그 어제의 일을 오늘까지 당겨서 기분 나쁘고 조금 불편하고 마음에 근심 쌓이고 그러지 마시고 오늘은 오늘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는 시간 열어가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태하게 하였으나 다른 해가 없으면 그 남편의 청구대로 반드시 벌금을 내되 재판장의 판결을 따라 낼 것이니라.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아멘. 어, 제가 그저께 가장 오래된, 현존하는 그 가장 오래된 성문법, 그 성문법이요, 함무라비 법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그 정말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딱 준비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한 이 년 전에 더 오래된 법전이 발견되었더라고요. 우르남무라는 법전인데요. 아, 이래서 배워야 되는구나. 계속 살펴봐야 되는구나. 더 오래된 법전이 바로 우르남무 법전. 어찌되었건 이 함무라비 법전은요, 우리에게 많은 소스들을 주게 되는데, 우리가 함무라비 법전 그 자체를 모른다 하더라도 여러분 이 말은, 이 문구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들어보셨죠? 바로 동해보복법, 이 함무라비 법전 안에 담겨있는 조항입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내가 해를 받은 대로 그대로 보복하라는 것이죠. 그대로 돌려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떠올려 보십시오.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 이는 이, 손은 손, 발은 발. 똑같잖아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도 보복, 복수에 대해서 허용하시고 인정하시는 거구나. 그래, 사람이 어떻게 늘 참겠어. 내가 받은 대로 좀 돌려줘야지. 하나님도 그것을 인정하시는구나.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으시겠습니다만은 정말 과연 그럴까요? 오늘 본문을 잘 해석하기 위해서는 앞뒤 문맥을 좀 따져봐야 되는데요. 오늘 본문의 앞부분 이십 절에 보면은 사람이 매로 그 남종이나 여종을 쳐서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으려니와, 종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오늘 본문의 뒷부분도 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이십육 절, 사람이 그 남종의 한 눈이나 여종의 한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 것이며. 자, 오늘 본문의 내용 앞에도 종, 뒤에도 종. 종에 대한 내용을 지금 다루고 있으면서 오늘 본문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그 앞에 내용 우리가 아까 읽어봤는데요. 주인이 종을 때려서 이 종이 죽으면 주인은 어떻게 해요? 처벌을 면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처벌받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해 보면 주인에게 종, 이 고대잖아요. 고대 그 시대에 주인에게 종은 그냥 사유, 그냥 물건이에요. 물건, 소유권이에요. 그냥 재산의 일부란 말이에요. 내가 내 재산의 일부를 탕진했어, 없앴어, 뭐 잃어버렸어. 그렇다고 해서 내가 벌을 받아야 돼? 이건 말도 안 되는 거 아닐까? 그런데 성경은 주인이 종을 때려서 죽었다면 주인은 가해자로서의 처벌을 면하지 못한다 이야기를 해요. 이십육 절 이하에는요, 주인이 종을, 어, 종의 눈을 때려서 실명시켰으면 그 종은 자유자로 이제 내보내줘야 된다는 거예요. 주인이 종을 때려가지고 뼈를 부러뜨렸다. 자유자로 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함무라비 법전을 뭐 막론하고 고대의 어떤 법에서도 전혀 나오지 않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주인에게 종에 대한 책임으로 처벌을 뭐 이야기를 하거나 그 주인의 부당한 대우에 대해서 종을 보호한다던가 이런 것은 그 당시 어떤, 어떤 지역, 어떤 나라, 어떤 도시의 법에도 나오지 않는 오직 유일하게 성경, 이스라엘의 법, 이 율법 안에만 담겨 있는 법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앞뒤의 맥락 안에서 오늘 본문, 생명은 생명으로 눈, 눈, 이, 이, 손, 손, 발, 발, 이 내용이 조금 눈치채고 이해되실 것 같아요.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보복하라, 복수하라, 제대로 하라, 정확하게 하라 그 말씀을 하고 싶으신 것이 아니라 차별하지 마라, 공정해라, 공평해야 한다. 이 말씀을 하고 싶으신 거죠. 생명, 생명이에요. 이런 생명이 없다는 거예요. 이, 이라는 거예요. 이런 이가 없다는 거예요. 임금의 생명, 종의 생명 아니라는 거예요. 생명은 모두가 동일하다는 거예요. 동일한 가치, 동일한 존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손, 발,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차이가 없는 동질, 동급, 동격이라는 거예요.
그 당시는 급이 매겨져 있잖아요. 그 당시는 질이 다르, 다르잖아요. 그래서 함무라비 법전에는 이런 규정이 있어요. 만약 귀족이 다른 귀족을 쳐서 실명시켰다면 이 귀족은 가해자 귀족의 눈을 실명시켜야 한다. 이렇게 조항이 돼 있어요. 함무라비 법전에는 만약 귀족이 다른 귀족의 뼈를 부러뜨렸다면 이 뼈 부러진 귀족이 부러지게 한 그 귀족의 뼈도 부러뜨려야 한다. 법조항에 그렇게 담겨져 있어요. 그런데 만일 귀족이 평민의 눈을 실명시키거나 뼈를 부러뜨렸다면 그는 은 한 미나로 배상하면 된다. 은 한 미나를 제가 찾아보니까 음, 요즘, 요즘 돈으로 환산하면 한 돈 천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이더라고요. 일당 어, 십만 원으로 쳤을 때 하루 노동자의 그 백 일분, 백 일분에 해당하는 금액이 은 한 미나였거든요. 천만 원 주면 된다는 거예요. 귀족과 평민의 차이가 분명히 있는 거죠. 귀족의 눈과 평민의 눈은 다른 거죠. 귀족의 뼈와 평민의 뼈는 완전 다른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이 평민이 아니라 천민 혹은 종이라면요. 어마어마한 차이, 뭐 종이라면 아예 언급도 없죠. 그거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사회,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사회에서는 이 법을 보면서 어, 뭐 그런가 보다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구약 성경 이 시대는요, 지금으로부터 이천오백 년 전이에요. 고대예요, 고대. 종에 대해서는 어떤 보호도 전혀 법으로 규정하고 있지 않는, 법에 전혀 담을 그 가치조차도 없는 바로 그때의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셔요? 공정해야 된다. 생명은 동질이다. 생명은 동격이다. 생명은 동급이다. 어떤 생명도 나뉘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에게 가르쳐 주신 법정신이란 말이죠. 여러분, 우리 복수 보복할 때 내가 한 대 탁 맞았어요. 저 사람도 딱 똑같은 강도로 똑같은 어떤 힘으로 때리나요? 한 대 때리나요? 아니에요. 아이들이 한 대 탁 맞잖아요. 야! 그러고 때린단 말이에요. 이 보복운전, 보복운전 하는데요. 누가 내 앞을 확 끼어들면은요, 나도 그 앞을 그냥 확 끼어드는 정도가 아니라 벌써 욕부터 나오고 내가 너 가만히 안 두겠어. 내가 너 따라가겠어. 정말 내 성, 내 뭐 정말 양껏 내 마음이 풀릴 때까지 막 쏟아놔야 하, 후련하다.
복수라는 것은, 보복이라는 것은 바로 인간으로 하여금 악의 악순환을 계속 일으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속이 후련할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나를 계속 집어삼키는 굴레가 되는 거예요. 악의 굴레 안에 나를 계속 집어넣는 것이죠. 영화 같은 데 보면, 사극 같은 데 보면 그러잖아요. 내 아버지의 원수, 내가 그 원수를 갚으리라 하잖아요. 아버지의 원수예요. 그러면 내 아버지의 죽음, 그러면 그쪽 아버지의 죽음만 갚으면 되는데 어떻게 하나요? 온 집안을 말살시키잖아요. 대를 끊어놔버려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보복 심리, 복수 심리는요, 언제나 악의 악의 악을 더 낳을 수밖에 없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에게 악의 악순환을 향하여서 내달리지 말아야 한다. 뭐예요? 동질, 동격, 동급. 전혀 차별 없는 그런 마음으로 누구든지 똑같은 생명의 가치로 너희가 보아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죠. 요즘 검수완박 아주 이슈가 되고 있죠. 빅이슈입니다. 검찰이 수사권, 기소권 모두를 가지고 있으니까 선택적인 수사하고 선택적인 기소하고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내가 말고 싶으면 말고 하는 이 무소불위의 권력, 이 검찰의 권력에 대해서 저지해야 된다. 이거 그대로 둬서는 안 된다. 많은 시민들이, 많은 국민들이 검찰의 이 법관리가 공평하지 않다, 형평성에 맞지 않다, 너무나 눈으로 불을 보듯 뻔하게 정말 지나치게 전혀 무관심하게 다루어야 할 더 큰 금액의 수사는 모른 척하고 있는 그들의 선택적인 어떤 수사와 이 기소의 모습을 보면서 이 검찰에 대해서 저지하고 지금 나가자는 거 아니에요. 이 모습이 우리 사회의 전형적인 악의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나한테 한 대 때렸어? 내가 너 앞길을 막아놓을 거야. 그런 모습으로 권력이, 정치가 거기에 다 휘감겨가지고 정말 악의 극을 보는 요즘 이 시대 아닙니까? 저는 목회자는 정치 이야기를 하지 말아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성경 안에는 정치, 경제, 문화, 우리의 모든 삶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가감없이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정말 누가 옳다 그르다의 문제를 넘어서서 그것보다 무엇이 사실인지를 잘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쫓아가는 신앙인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공평하게 어떠한 생명도 싸게 싸구려로 길바닥에 그냥 버려져서 취급받아야 하는 생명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모든 생명이 존귀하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나보다 힘세고 나보다 권력을 가졌고 나보다 뭔가가 세고 잘났고 위대하고 이런 사람 앞에선 자꾸 조아리는, 그렇게 조아리는 사람들은 반대의 경우에는 길을 딱 세우고 힘을 준단 말이에요. 이게 뭐예요? 강자 앞에는 약하고 약자 앞에는 강해지는 그런 비굴한 그런 모습이잖아요. 여러분, 신앙인은 이렇게 살아가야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최소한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묵상하는 사람이라면 강자냐 약자냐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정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는가, 성경을 잘 알고 이 성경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뜨아 가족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환경이 척박하고 정말 냉랭하고 악의 이 고리가 끊임없이 어, 엮여서 더 강화되고 더 강해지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 너의 손이 중요하냐? 그 똑같은 가치로 저 사람의 손도 중요하다. 너의 눈이 중요하냐? 똑같은 격, 똑같은 질로 저 사람의 눈도 소중하단다. 어, 우리나라의 장애인 비율이 상당히 높은데 길거리에서 장애인 보기가 어렵다고 해요. 그 이유는 장애인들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사회 밖으로. 집 밖으로 나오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벌써 이동하고 버스를 타려고 하니 이 버스의 문턱이 얼마나 높은지요. 지하철을 타려고 하니 이 지하철이 얼마나 가파르게 내려가야 하는지요. 모든 순간순간 삶의 환경들이 한 걸음 걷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 속에 놓여 있는 것이 장애인들의 현실입니다. 이렇게 저렇게 뭐가 불편하네 떠들어대는 우리의 입, 우리의 눈빛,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들의 발, 나의 발이 전혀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누군가는 마음껏 걸어 다니고 누군가는 편하게 다니는 그 길을 걸어 다닐 수 없고 움직일 수 없는 그들의 아픔, 나의 발과 그들의 발이 동질, 동격, 동급이라면 우리가 어디에 마음을 쏟고 우리가 무엇을 향해서 힘을 모아야 하는지 우리 마음 안에서 울려져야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는 나 아닌 누군가의 눈, 손, 발, 생명 소중하게 여겨 또 소중하게 바라보는, 또 소중한 마음으로 힘을 모으고 기도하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법정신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봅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일상을 다스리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어떤 생명도 차별되지 않는다는 것, 내 삶 가운데 이루어내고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내 발이 자유롭듯, 내 눈이 자유롭듯, 내 손이 자유롭듯 나 아닌 타인도 그렇게 자유롭게 살아가는지 생각하며 조금 겸손하게, 조금 낮추어서 타인을 위하는 오늘 하루, 타인을 살펴보는 이 땅과 이 사회를 살펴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